We can come back, but the time is gone. I'm round, round, running to escape from your love. Don't lie, 'cause I know your heart. Don't try, try looking for someone to forget. 'Cause I gave you my whole life, and instead you gave me nothing.
안녕하세요, 대표님.
네, 안녕하세요.
<laughs> 아침 일찍부터 어디를 가시려고 이렇게 또 나오셨습니까?
예, 오늘은 아침 일찍부터 2.5톤 내장탑차, 익스탑차죠. 살려고 용인으로 가려고 지금 출발 중입니다.
알겠습니다. 오후에 남원에서 또 손님이 오신다 그러셔서 얼른 보고 예, 사무실에서 촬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이따 봬요.
지금 대표님께서 지금 이제 도착해서 간단하게 이제 차량 상태 확인하시고 엔진 상태도 간단하게 확인하셨고요.
여기 이제 용인의 마트를 폐업하는 곳으로 왔는데요. 제가 간단하게 차량을 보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탑차를 보실 때는 여기 안쪽에 여기 부분을 잘 보셔야 되는데요. 뒤에서부터 물건을 앞으로 밀어시킬 때문에 이 부분이 많이 벌어집니다. 이 부분이 벌어지게 되면 빗물이 안을 타고 밑에까지 흘러서 하부가 다 부식이 되게 되는데, 그렇게 되면 밑에 이렇게 부식이 심하게 됩니다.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지금 요거는 탑의 기능을 상실해서 물이 찼기 때문에 탑을 내려야 된다는 판단이 들어요. 그래서 아마도 탑차를 사시는 분들은 이 영상을 보시면 하나의 좋은 방법을 얻으실 수 있을 거라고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저희가 이 차량의 정보에 대해서 간단히 말씀드리자면 10년식 3.5톤 내장 탑차인데요. 저희가 이제 계약을 곧 임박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이건 계약이 되면은 탑은 그대로 내리고 덤프트럭이나 아니면 카고 트럭으로 변경을 해서 이제 판매를 할 그럴 예정입니다.
엔진이나 이런 거 상태는 괜찮나요?
네, 지금 엔진룸을 한번 열어보려고 하고요. 미션이랑 에어컨 테스트를 했는데 지금 양호한 걸로 제가 지금 판단이 됐습니다. 큰 이상은 없는 것 같아요. 여기 보시면 여기가 부동액인데 부동액 색깔도 녹색이 지금 선명하게 나와 있고요. 그리고 뭐 엔진 오일 양도 정확하고 특별하게 크게 하부 부식이 좀 심한 거 외에는 크게 뭐 들어가고 그런 건 없는 것 같아 보입니다. 자, 그리고 탑을 보시면 이게 전반적으로 좀 녹이 좀 과하다 싶을 정도로 차량 자체가 좀 많이 녹이 났습니다. 자, 이제 중요한 건 이거죠. 탑 안에 물이 찼기 때문에 탑 문을 열 때마다 곰팡이 냄새가 지금 진동을 하고 있고요. 이렇게 이제 탑에 물이 찬 탑은 기능을 상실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왜냐하면 얘는 나무예요. 나무는 나무가 물을 먹지 말라고 바깥에 코팅이 된 철판재를 씌우는데, 이 안에 나무가 물을 먹게 되면은 서서히 부식이 일어나서 단단한 나무가 흐트러지게 되겠죠. 안에서 이제 톱밥처럼 으스러지면 이 탑이 결론은 기울거나 부서지는 그런 상태까지 오게 됩니다.
아, 그러네. 내부에서도 저 앞쪽이 엄청나게 지금 손상이 많이 돼 있네요.
그렇죠. 이제 안에 한번 들어가서 보시면 지금 탑에 물을 먹어서 바닥이 벌써 뒤틀려가지고 틀어져 있는 걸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아마 이게 입체감이 없으시겠지만 한 2cm, 3cm 정도는 나무가 들려서 지금 뒤틀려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